그리고 그 다음에 열, 이렇게 열면 열리는 거야.
까맣게 열리나? 어떻게 열려?
이렇게 길게.
야, 여기 열면은 막 여기 막 명품이 있더라고. 여보, 광교, 아니, 광교가 아니라 거기 저기 볶음밥. 김부각입니다. 맛보시고 가세요. 직접 만들어 갖고 나온 거예요. 네네네.
어, 여기
아침에 튀겨갖고 나온 거예요. 아침에. 정말 맛있네.
되게 이쁘겠다. 여기 되게 이쁘다.
음.
음.
이거 먹어봐. 맥주 안주. 우리 살까?
맥주 차 있잖아. 아.
진짜 오다 사야겠다.
응.
아, 여기서 피면 엄청 예쁘겠다.
음, 맛있는데?
괜찮네.
맛있지?
어, 안 짜고.
응. 사야 되겠다.
김부각?
응.
음.
한번 사자.
음.
이래 붙는 기다.
명자나무인가 뭐 그런 명자나무인가 그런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뭔 꽃이야?
명자나무?
명자.
명자? <laughs>
이름이 특이해.
아니, 여기 거기 같아. 그 뭐지? 물 속에 하는 그 뭐, 그, 아니, 아니, 그, 물, 물 속에 있는 그 무슨, 아니, 우- 우리나라 어디가 있잖아요.
연꽃. 아니,
물 속에 나무 이렇게 자라는 거.
아, 저 나무?
예. 예.
음.
그 무슨, 거기가 무슨 지역이더라?
여, 여기 좀 더 이뻐 보이지 않아? 여기? 이뻐 보이지 않아?
음. 이뻐, 이뻐. 꽃까지 있다.
까꿍.
어? 여기, 이제 털갈이 하나?
그러게 막. 아, 되게 애긴데?
아니네. 수영장인데
와.
미끄럼틀 아니고 까맣게 수영장이었어요.
우측 통행 몰라? 이쪽으로 와. 우측 통행이라고. 우측 통행이라고.
일로 와. 일로 와봐.
뱀 조심이래, 뱀 조심. 아, 근데 어떻게 다, 다 이렇게 물 속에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잠, 다 잠겨 있냐?
응?
물 속에 이렇게 나무가 다 잠겨 있어.
선운산에 가면 그 물속에 잠긴 나무 그 멋있게 서 있잖아.
음. 네. <clears throat> 이래서 수변공원인가 보네.
나 뒷모습. 어,
오, 어.
너무 멋있네.
여기 물안개까지 다 끼면 진짜 끝내주겠다.
일로 갈까?
안 돼. 그, 어, 뱀 나와.
왜? 뱀 나와? 뱀이 나와? 안 나와 아직 뱀.
뱀이, 뱀 조심하라잖아. 뱀이 나와.
아니, 여기 옆에 길로 가도 예쁠 것 같아.
어디?
이쪽 밑에 길로 수변도로 일로 와봐봐.
아,
예쁘지 않아?
에이.
이게 뭔 꽃일까?
어, 어?
이끼꽃인가? 이끼꽃? 이끼꽃?
음, 이쁘네.
예쁘지 않아? 오, 예쁘다.
그러면, 야, 여기 다 밟아야 되잖아. 이 나와.
음, 그래?
그래. 뭘 그렇게 찍어. 뭘 그렇게 찍어.
예뻐서 꽃이. 조금 조그만 게 이거 뭐 보라색 꽃 되게 예쁘지 않아?
그걸 네이버에다가 찾아서 그 렌즈로 딱 찍어가지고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주지.
바로바로 알려준다고?
그럼.
알면 뭐 할 건데 또 까먹을 건데.
아, 아, 아니, 그냥, 아니, 궁금하잖아.
<laughs> 알면 뭐해? 또 까먹을 건데.
음. 아니, 네가 궁금해 했잖아. <laughs> 그래놓고 뭘 또 알면 뭐 하긴 뭘, 뭘 해.
아유, 예쁘다 이러고 말아야지 뭐. 아, 내가 지금 알았어. 그럼 다음에 또 알까?
어, 모르지.
그러면 모르지. 그러니까 그냥 아, 조금 보, 보라색 꽃이네.
음, 음,
예쁜 보라색 꽃이네.
음. 어, 여기, 아, 여기 벚꽃도 지금 다 전, 지긴 했는데, 이게, 이게, 이거, 이거, 이거 벚꽃이잖아.
응, 이게 벚꽃이라고? 벚꽃?
그래. 이거 벚,
겹꽃이라고 또 있던데? 겹, 겹꽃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
벚꽃 말고.
음,
음,
음.
잘해놨네.
잘해놨네. 오, 볼만하네.
응?
여기 볼만하네.
그러네.
음.
저 하얀색 꽃은 쌀이꽃이겠지? 쌀이꽃? 쌀나무꽃?
<laughs> 내 이놈에게 물어보쇼.
내 이놈한테 물어보라고.
물어보쇼.
하얀색 꽃은 쌀꽃. 내 맘대로 지을 거야. <laughs> 내가 너의 이름을 쌀이꽃이라고 명하노라.
어, 음.
자기야, 여기서 이렇게 내가 있는 거 찍으면 어때? 거기서? 이렇게? 저쪽에서. 저쪽에서 찍어봐. 왜 오스트리아 가갖고 주희랑 이렇게 찍은 거 있잖아.
아, 그렇게 찍은 사진 있어? 음,
살짝, <laughs> 살짝 다리를 올리고 거미줄이 있어.
어?
언니, 여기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오, 이쁘네.
어? 응.
에? 우샤! <laughs> 형부! 우샤! 오늘 버디! 몇 개? <laughs>
멋있네.
이게 초록초록 연두 연두. 내가 달려올게.
아니, 그냥 이렇게 와도 돼.
달려라. 여기는 어디?
여기는 아산에 있는 수변공원입니다.
아산의 수변공원입니다.
오, 멋있는데?
멋있다. 물속에 나무가 있어요. 물속에 나무.
그.
어, 근데 의외로 또 그 응달에 들어오니까 아까는 언니 되게 덥더니 여기 들어오서 바람 맞으니까 시원하네. 조금 짤랑, 쌀랑하네, 쌀랑. 버드나무라고?
음.
버드나무라고?
어, 이게 버드나무인데 버드나무가 이제 수양, 우리가 알고 있는 수양 버드나무가 있잖아요.
어.
이렇게 늘어지는 거.
어, 그, 그렇게 늘어지는 게 버드.
그런 수양 버드나무가 있고 이런 버드나무가 있고.
아.
아.
그다음에 이건 몇
소리가 너무 막 애기들 나오는데 이쁘다.
음. 그래서 애기들 같아서.
와, 여기 엄청 뭐 이렇게 생겼네.
응. 뭐가? 메타세카 여기?
음.
이거는 언제 나와?
이거 이제 지금
초록잎이?
이제 막 초록초록해지는 거지.
이제 막 나오려고 하는 거야 지금.
음.
이제 초록초록해진다고?
그렇지. 여기도 나중에 자, 어, 여기는 장미 터널. 장미 터널. 당신이,
아직은 장미는 장미를 닮았네요. 누굴 닮았다고? 장미.
음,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누가? 내가. 그러지 않았네.
오, 또 혹시 여기는 또 탁 나오니까 아까 거기는 계속 나무가 물속에 있었잖아.
응. 응.
근데 여기는 완전히 이렇게 되게 광활하게
아까 요렇게 볼 때는
여기, 여기 앉아서 명상해야 되는데요?
쫙. 어, 어,
언니, 여기 앉아서 명상해야 되는데래.
아,
하고 와.
음.
하고 오래. 자기 앉을 거야? 안 앉아?
아니, 가자.
갈 거야?
아,
동물에서 나올.
흔들어 볼까?
아니야, 왜 흔들어.
흔들, 흔들. 나는 왜 꽃을 보면 흔들고 싶지?
아직까지 여기 보면 연꽃단지도 남았고, 수, 어, 왼쪽으로 사, 사백 미터 수영장도 있어.
응.
느티나무 쉼, 쉼터.
자기야, 폴딱 뛸까?
어? 오, 아,
<laughs> 아니, 나는 이걸, 이걸 어떻게 하자고 안 했는데, 얘가 나를 잡아당기네?
다시.
사장님이랑 결혼할 정도로.
어.
아니, 아파.
벚꽃 날리는 거. 하나, 둘, 셋. 뿅! 많이 날렸어?
어, 빨리 저기 하나 찍어드려.
알았어. 십 년 젊어지게 찍어드릴게요. 조금 귀찮게. 둘, 셋. 그 다음에 다 나오게. 하나, 둘, 셋. 넷.
네.
나는 요, 요번에 가갖고 진짜 선글이 바꿀 거야.
뭘 바꿔?
선글라스.
아, 어디 가서?
어.
저번에 코타키나 같이 갔던 분들.
코타키나 같이 갔던 애.
팀이 많아, 해외 팀이?
어머, 이건 진짜 꽃 같아.
아까 그래서 보니까 진짜 꽃이라고 우겨도 되겠다.
그니까 멀리서 보면 진짜 꽃이라 우겨도 되겠네.
한, 어? 어.
어, 꽃복숭아가 이렇게 펴?
복숭아?
어떻게 이파리가 하나도 없냐?
꽃복숭아가 이렇게?
좋아하구나. 아, 그게 가끔씩 있어.
이게 꽃복숭아라고? 개복숭아도 아니고 꽃복숭아.
왜 저기 아, 그러니까 사과꽃, 사과꽃, 꽃복숭아, 꽃사과, 꽃사과가 아니라 꽃복숭아네.
응. 아니, 개복숭아도 아니고 꽃복숭아.
이건 뭐야?
뭐, 뭐 있어?
음.
벌레?
아니야.
아, 깜짝이야.
니네 좀 더 둘이 어?
아, 꽃복숭아래.
둘이.
유리.
음. 아, 여기 또 수생식물 전시장 해가지고 되게 조그맣게 그냥 일본 정원식으로 되게 쫙 꾸며놨네. 음. 신정호 수생식물 전시장, 물빛, 풀빛 일렁이는 수생식물 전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근데 인조 이런 데로 가야 돼?
이제 이런 데로 가야 돼? 많고 많은 것 중에? 예쁘다.
아, 염소마을. 여기는 토끼마을.
아, 얘네들 같은, 같은 식구, 같은 식구인가 봐.
뭐가 있어? 있기는? 아, 있네.
다 같이 생겼어.
아주 약간 다 통통한데? 잘 먹나 본데?
이렇게 그거 주네, 사료 주네.
사료도 있어?
이거 동글동글한 거 사료야.
똥 아니야?
아니야, 사료.
토끼똥.
토끼 똥이야, 그거는. 동글동글한 거는.
아, 사료 아니야?
그래, 아, 나 진짜. 아, 이거 참, 촌사람인 척 해놓고는, 야, 또,
아, 아, 나 도시녀야, 야, 도시여자. 동글동글 사료 같은데, 동글동글 토끼의 사료.
아, 나 진짜 그거를,
안 넘어갔다, 언니가. <laughs> 넘어갈 뻔?
야,
언니들 다, 어, 그래? 사료야? 여기 어떻게 한번 앉아봐야 되는 거야?
너 그러면 거인 되는 거야, 거인.
아, 어,
거의 됐어?
거인이야, 거인.
집에 한 명이다.
그 문은 있어? 들어가는? 들어가는 문 없어.
들어와봐. 일로 와봐.
아, 못 들어가.
<laughs> 들어와봐.
그거 어떻게 들어가?
어? 둘, 우리 신랑은? 둘이 좁은 집에 들어왔어요.
어지간하면 놀러 다니지 말고 열심히 돈 벌어서 큰 집으로 가.
아, 아,
야, 기와집으로.
알았지?
<laughs>
다음에는 여기서 조금 더 큰 곳으로.
그래, 좁아 터진다, 좁아 터져.
기와장 집으로 갈게요.
<laughs>
기와장 집.
아, 너무 좁아, 좁아.
야야, 쳐다보지도 못하거든.
아, 야, 조금 더 이제 다음 조금 더 큰 평수로 우리 이사하자고.
그러자고. 아담하니 좋았는데.
음.
아담한 집이 좋은 반면에 좀 불편은 하네.
여기 앵두 열린 거야?
아, 앵두. 야, 앵두나무 진짜 오랜만이다.
앵두.
일찍 열리는데.
음. 여기에 빨갛게 완전히 앵두, 하, 알알이 맺히면 진짜 이쁘겠다, 이거.
까먹어도 되나?
박하.
이거 이, 이파리를 좀 떼어가지고
박하 냄새 나는 거야? 응. 약간 나긴 난다.
난다고?
뭐, 박하?
응.
이파리에선 안 나.
응.
보자.
여기 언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나, 나.
살짝, 살짝 이렇게 흔들어 봐. 흔들거나, 어.
응, 나. 약간 나.
음, 그래?
뭐 먼지같이 뭐가 풀풀 날려.
먼지 들어갔어?
나?
사이다야 나네, 사이다.
어? 라일락이야?
어.
얜 라일락?
이상하다. 이게 앵두가 아니고 이게 앵두나무인데.
형부! 형부 다시 한번 냄새 맡아봐. 나 앵두도 따먹고 자란 여잔데.
까먹기만 하지 뭐. 어떻게 생겼는지랑은
애기밖에 없지?
앵두가 열려야
여기 띠라고 써놨잖아. 띠. 잔디를 띠라 그래. 그러면 띠라고
자기, 자기, 곱자기. 뭐야.
자기, 자기야.
곱자기.
이게 매화는 실제로 이렇게 어, 가시 이렇게 있어서 구별, 구별하기가 좋아, 나무를 보면.
떨어졌네. 진짜 장미과라 가시가 있네. 이제 막 여기 엄청 열리겠는데?
이게 뭐야?
이게 매화, 매실, 그, 어, 매화꽃 피는 거 일찍 피잖아. 그 열매 매실.
매실이 열려야 매실인 줄 알아. 스프정도 뭐야?
야, 먹어봐야 알아?
어, 먹어봐야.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봐야 돼.
어.
그냥 딱 보면 아는 거지. 촌여자 아닌 것처럼 하지 말라니까. 어? 저기 어디 단양 어상천면 촌여자가 어디 감히.
아니 근데 그래도 소녀자는 똥인지 된장인지는 알지.
어?
어? 그치? 이건 너무 진짜 처절한 비유다.
어, 그니까.
아무리 모른다고.
아, 얘 모를, 얘, 얘 되게 어설퍼.
먹어봐.
잘 몰라. 아. 와, 꽃 이쁘다.
야, 나 꼭꼭꼭 이상한 행동한다, 그럼.
아, 그러면 바로, 어, 어디 가서 일로 가야지.
그런 거 있잖아.
가자, 가자.
이쁜.
이거, 이것도 아까 그
옮기기까지 하는 거 아니야?
아까 그, 예, 그거 같아요.
꽃복숭아야?
어, 아니, 어, 아니, 아까
어, 맞아.
안
어, 맞아, 맞아,
틀린데?
돼, 안 돼.
맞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
꽃복숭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야, 어, 맞다, 맞다.
아, 너무 이쁘다.
맞아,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아, 맞아.
복숭아야?
이게 꽃사과도 이렇게 해, 이렇게 꽃 피거든.
맞아.
꽃사과 꽃하고 또 달라. 꽃사과 꽃은
어.
이거 아직 좀 덜 폈네. 여기는 좀, 음,
이거는 많이 폈는데.
어.
음, 예쁜데. 근데 이걸 담지를 못한다, 카메라가.
음.
수말하니까.
가까이 찍어야. 이거 하나 꺾어서 저 여기다 꽂아볼까?
그럼 안 된다니까.
그러면은 경찰이가 잡아가?
그럼. 어, 근데 진짜 의외로, 근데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변공원을 쫙 만들어가지고 저 끝을 뺑 돌면 진짜 넓겠다.
아니, 지금 이게 우리는 저기서 봤을 때는 요만큼인 줄 알았어.
예, 예, 예.
근데 저쪽 안으로 계속 들어가. 엄청 커.
아, 아, 근데 우리 저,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저쪽 편은 이런 식의 데크길이 아닌 것 같아요.
응. 근데가 없어.
그죠?
어, 저기는 어, 그냥 어.
예, 그러니까 요 한쪽 면이 그- 이렇게 데크길로 쫙 만들어 놓은 거고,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수변공원을 만들어 놓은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의외로 저기서 볼 때보다는 이 깊숙이 깊네.
어.
많이 있네.
엄청 깊- 어, 나도 우린 요만큼인 줄 알았잖아.
예.
이렇게 거, 요렇게 한 바퀴 돌면 되겠네 싶었는데 지금 저쪽으로 계속 끝이 없어.
예, 예, 예. 음.
건너가는 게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백운호수보단 확실히 크네.
커.
백운호수보다, 그러니까 백운호수보다 확실히 잘 해놨네. 그런 데보다는. 아, 근데 여기 진짜 잘 해놨다.
그러니까 백운호수, 그다음에 뭐 보통리 저수지 이런 데보다 훨씬 잘해놨잖아.
예, 확실히 잘 해놨지. 응. 거기는 그냥 호수일 뿐 그냥 이렇게 데크길만 만들어놨는데, 예, 여기는 막 미니 정원에 뭐,
그렇지, 거긴 그냥 데크만 데크길만 만들어놨잖아. 김병무저 수다방.
음, 그러니까 어, 저렇게 앉아서 쉴 수 있게도 해놓고, 어, 여기도 나, 꽃, 벚꽃 쫙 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되게 이뻤겠다.
응.
이게 나와?
어, 이, 이, 이뻤을 것 같아.
이쁘게 나와.
근데 지금 꽃이 많이 져서 그런데 그래도, 그래도 이쁘네.
어, 그래도 지금
그래도 이뻐.
지금도
좋아.
어.
벚꽃.
벚꽃 좋아?
음, 와, 여기 완전히.
벚꽃 장난 아니다.
음.
벚꽃. 근데 벚꽃은 뭐? 벚꽃을 요새 얼굴도 정면으로 해서 찍었는데 엄마 예쁘지 않아?
이뻐? 오, 파도 치는 거지 뭐.
물고기가 와서 치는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어, 치는 거지. 에.
어, 자기야 일로 와봐.
여기서 거기 가는데 삼십 분도 안 돼.
그래서 우리가 거의 이 정도면은 아까 우리가 십이 번 분 정도부터 쫙 걸었죠. 그죠? 거의 다 왔네. 음, 다 왔네.
예전에 미로 가볼까? 미로? 미로. 미로 타투 해보자.
어, 여기는 미로원이래. 어? 오른쪽은 미로원. 아, 저기, 어.
어, 야. 이것저것 많이 해놨네.
아주 크진 않지만, 어, 작은, 여기 저 위에서 보면은 보이겠네.
어. 그러네.
요게 미, 요,
미로 저기가 저게 측백나무.
어, 측백나무로 다 이렇게 해서, 저기 위에 데크길로 이렇게 보면, 그, 제주에서 그 보는 것처럼 다 보이는데, 아, 또 이 두 분, <laughs> 또 새로운 포즈 하나 찾으셨어요?
어.
또 해봐.
어?
어?
새로운 포즈 하나?
이쁘지?
응.
기분 나빠.
에?
어, 이게 능수화.
꽃을 꽃이 펴면 또
그렇지, 능수화인지 구별이 되지.
나올 때부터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장미 터널도 있지, 뭐 능소화 터널도 있지, 막 이러니까 나중에, 예, 이쁠 것 같아요.
여름에는 진짜
나중에 조금 더 꽃이나 이런 게 다 핀 다음에는 되게 이쁠 것 같아.